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손현장의 홈플래너.
정플래너입니다.
저희 진짜 오랜만에 같이 찍는 것 같습니다.
누구 때문인데?
<laughs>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이 어디죠?
네, 이곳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100% 맞춤 설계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맞춤 설계라는 것은요, 마감 자재라던가 요 정도 간단한 맞춤 설계가 가능한데, 여기는 대지 크기부터 건축 면적까지 100% 맞춤 설계가 가능하고요. 일반적인 현장과는 다른 공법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는 건축 공법이 상당히 독특한데요. panelizing 공법, 그 다음에 들어가는 마감 자재들은요, 레벨실이라고 하는 국제 특허까지 모두 인증을 받은 제품들이 들어가고요. 그 외에도 스트롱타이라던가 아이신사에서 제공이 되는 경질 우레탄 폼까지 사용을 하는 현장이라서 일단 단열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우수하다고 볼 수 있는 에너지 하우스라고 보면 됩니다.
독일에 패시브 하우스가 있다면 캐나다 슈퍼 e하우스 인증을 받은 현장입니다.
이 인증 절차도요, 캐나다 연방기구에서 운영하는 단체가 직접 와서 총 3차례 성능이라던가 단열적인 부분이라던가 기능, 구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모든 성능을 통과해야만 이제 슈퍼 e하우스라는 인증을 해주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국건축목조협회에서 나와서 최고 등급인 이제 5스타까지 인증을 받는 매력적인 현장입니다. 제가 감히 장담컨대 한 5, 6년 뒤에는 이제 건축 박람회처럼 예쁜 단지가 구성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는 현장입니다. 자, 여기 분양가는 어떻게 책정돼 있죠?
이곳은 사전 분양 기준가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토지 평당 210만 원이고요. 건축비는 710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209만 원입니다. 정확하게. 자, 그리고 사전 분양이 끝나고 본 분양이 들어간 시점에서는요, 아무래도 땅값이 살짝 오른다고 보시면 되니까 사전 분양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가실까요?
네, 가시죠.
자, 저희가 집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쇼룸에서 여기에 들어가는 마감 자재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 좀 해드릴게요. 자, 먼저 여기 보이시는 이 철골들 보이시죠? 이제 스트롱타이라고 해서 구조의 코너라던가 이런 곳에 부착을 하는 건데요. 장점이라고 하면은 태풍이라던가 지진 이런 거에 상당한 그런 역할을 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창호는 여기 있는 창호가 다 샘플이에요. 먼저 살라만더 독일 제품 창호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식 창호도 있고요. 다른 독일 3중 시스템 창호들 다 설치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보이시면은 마치 H빔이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요. I형 장선을 통해서 바닥재를 마감해주는 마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일반적인 목구조는요, 지금 벽에 보이는 이런 자재를 사용하시는데 얘네가 수직으로 버티는 힘은 상당히 강력하지만 이렇게 가로로 받치는 힘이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목구조의 가장 큰 단점인 뒤틀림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굉장히 취약해요. 그래서 공항 목재를 사용한 I형 장선을 사용하고 있고요. 짠!
경질 우레탄이라고 써있죠. 이게 아까 인트로 때 말씀드렸던 아이신 제품의 경질 우레탄 수선 폼이고요. 이게 지금 외벽과 연결되는 뭐 이런 벽이라던가 천장까지 모두 경질 우레탄 폼이 사용이 됩니다. 이거를 쏘게 되면은 우수한 단열을 자랑할 뿐만 아니고요. 그다음 굉장히 단단해요. 그래서 뭐 벌레라던가 빗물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침투를 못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게 열회수 순환장치 기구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빨간색 같은 경우는요, 성능 테스트를 하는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가장 큰 열 손실이 얼마나 일어나는지에 대한 성능을 테스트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 측정 결과가 일반 메이커 아파트들 기준으로 봤을 때 수치가 한 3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는 0.2에서 0.3 사이로 약 10배 정도 뛰어난 단열 효과를 자랑하는 현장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나요, 과장님?
네.
보시는 것처럼 이 단지는 한 21세대로 일단 예정이 되어 있고요. 단지 구성은 이런 식으로 되지만 뭐 가분할 상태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마감 자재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외관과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현재 공사 중인 관계로 살짝 어수선해요. 그래서 외관은 빠르게 둘러보고 한번 들어갈게요. 자, 일단 마당부터 한번 볼까요? 마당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여기는 대지가 한 도로 포함을 해서 한 150평 가까이 되는 넓은 대지라 보시면 되고요. 잔디 시공될 예정이고, 그리고 이쪽이 주차 공간이에요. 주차는 이제 일렬로 두 대를 주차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쪽에서 입출입이 가능한 테라스 모두 방길라이 테라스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외관 한번 볼까요? 자, 외관은 이제 다락 공간을 포함해서 총 3개 층을 사용하는데요. 실제 2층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쁜 빨간색 적벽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중간중간에 저런 전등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런 창호들 상당히 많이 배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쁜 그런 외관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출입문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이곳이 이제 출입문이고요. 주차를 하시고 계단을 통해서 이제 내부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자, 앞쪽에 지금 작업을 하고 계셔가지고 여기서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현관문은요, 살라만더 방화문으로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깔끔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테라스가 현관 앞쪽부터 옆쪽 공간까지 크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뒤쪽에도 문이 있어요. 자, 두 개의 문이 있는데 먼저 우측에 보이는 문은요, 보일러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문은 주방 쪽에서 연결이 되는 그런 문이고요. 주방에서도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외관 설명해드렸고 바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전실로 들어왔어요. 전실에는 신발장이 굉장히 많네요. 긴장으로 총 9칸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전신 거울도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코로나 시대잖아요. 그래서 입구 쪽에다가 이렇게 미니 세면대를 갖다 놓으셨어요. 그리고 거울은 이렇게 터치식 전등이 들어오는 거울이고 일괄수동 스위치도 있습니다. 중문은 포켓형 슬라이딩 문이고요. 자, 전실 통해서 좌측편으로는 거실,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조는 참고만 하시고 마감 상태라던가 뭐 마감 자재 이런 것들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0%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 일단 바닥은 모두 강마루, 헤링본 타입으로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벽은 마치 도장 마감처럼 굉장히 깔끔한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창호는 이쪽에 일단 독일 시스템 창호 3중창이고요. 반대편에는 환기창 설치되어 있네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이게 뭔지 아세요, 과장님?
저게 열 회수 장치?
맞습니다. 열회수 순환 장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뭐 공기의 질이라던가 온도, 습도 뭐 이런 것들을 다 컨트롤 해주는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고. 자, 그리고 뒤쪽에 이제 주방 공간 겸 다이닝 공간입니다. 여기가 식탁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식탁은 한 6인용까지도 충분히 두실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바로 뒤쪽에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동선이 요 앞에 여기까지 포함을 해서 기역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수납 공간은 양쪽으로 상당히 여유롭게 많이 배치되어 있네요. 여기 들어가 있는 기본 옵션들 한 번씩 볼게요. 일단 앞쪽부터 12인용 식기세척기, 그리고 사각 싱크볼과 3구 쿡탑, 그리고 광파 오븐 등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뭐 이런 옵션들도 모두 하나하나 선택해서 넣으실 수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한 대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이 양쪽으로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뭐 주방용품 보관하시기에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리바트 제품이어서 AS 측면에도 좋겠죠?
그쵸. 리바트도 사용하실 수 있고 뭐 한샘 제품 뭐 이런 것도 다 사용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뒤에 이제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은 아니에요. 들어와 볼게요. 여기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이 문이 아까 외부에서 봤던 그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죠?
네, 그쵸.
여기는 그러면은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총 3개 있어요. 자, 여기가 공용 욕실. 먼저 앞쪽에 전실 쪽에서 보셨던 터치식 전등 거울과 세면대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샤워 부스, 해바라기 수전도 있고 양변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 이런 자그마한 공간들을 굉장히 활용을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그리고 공용 욕실까지 모두 확인해봤고, 자, 반대편 한번 볼까요?
아, 이 공간은 보여주기 싫었는데.
<laughs> 이 공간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자, 여기는 북카페라고 보시면 돼요. 컨셉을 그렇게 잡으셨어요. 어린 자녀분들이 있으신데 그 자녀분들의 놀이 공간 그리고 북카페로 사용을 하시게 설계를 하셨고, 위에 조명도 너무 예쁘고요. 하늘창과 오픈된 층고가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자, 이 뒤쪽에도 창호가 크게 있어서요. 한층 더 훌륭한 개방감을 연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붙박이장이 안으로 매립이 되어 있어요. 그래갖고 공간이 굉장히 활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1층 모든 공간 다 봤고요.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계단은 양쪽으로 이렇게 튼튼한 손잡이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어린 자녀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좀 신경 쓰신 것 같고요. 그리고 환기가 되는 창호라던가, 자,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멋진 하늘창 그리고 조명들이 보이고 있네요. 자, 2층에는 알파룸을 포함해서 방이 3개 그리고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먼저 알파룸부터 들어가 볼게요. 알파룸은 화이트 톤의 슬라이딩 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방의 크기가 상당히 넓어요. 여기는 서재라던가 아니면은 뭐 자녀들의 딱 놀이공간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따로 없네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비밀의 공간이 하나 있죠. 여기 무슨 공간이죠?
여기는 이제 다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는데 아직은 못 봐요.
네, 다락 공간도 꽤 널찍하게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활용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실용적인 공간이 되겠죠. 자, 그리고 바로 옆쪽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은요, 자녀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방이라 보시면 됩니다. 컬러가 투톤 컬러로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창도 크게 나와 있고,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열회수전 장치 설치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는 붙박이장이 또 이렇게 긴장으로 4칸이 매립이 되어 있어서 옷 수납하시기에도 적합하실 것 같아요. 자녀방으로 사용하는데 뭐 크기 충분한 것 같죠?
네.
자, 2층에도 월패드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에요. 그리고 공용 욕실도 같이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여기는 건조기와 세탁기를 나란히 배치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셨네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선반들이나 뭐 이런 공간들이 있어서 여기다가 세탁용품 혹은 세면용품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세면대 2개. 왜냐하면 여기 안방에 따로 욕실이 없어요. 그래서 뭐 자녀분들이라던가 뭐 같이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세면대 2개와 거울, 수납 가구는 뭐 위아래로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있는 공용 욕실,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일단 좌측편으로 양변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욕조가 상당히 큽니다. 웬만한 성인 2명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넓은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해바라기 수전을 포함해서 샤워시설 잘 갖추고 있습니다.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공간이에요. 안방 공간입니다. 자, 안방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요. 하나씩 보면은 일단 마감 자재는 모두 동일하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있습니다. 그리고 창호가 큼지막하게 있는데 이 앞쪽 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야, 이 산이 거의 365일 내 눈앞에 딱 보이는 산이라서 상당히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아직 시공이 되진 않았는데 이렇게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아치형 문 굉장히 예쁘죠. 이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 보실까요? 자, 드레스룸은 좌우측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몇 칸인지 세기도 힘들어요. 굉장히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옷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뒤에 환기창도 나와 있고요. 이 앞쪽에는 이 화장대가 조금은 작은 것 같네요. 근데 뭐 원하시는 대로 설계를 하신 거니까 뭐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해 있는 100% 맞춤 설계가 가능한 현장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이곳은 구조 뭐 이런 것들은 참고만 하시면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여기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유선문의 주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